미추홀구는 2019년 5월 1일 수요일 17시 30분부터 20시까지 미추홀구청 운동장 메인 무대에서 제29회 미추홀구 구민의 날 구민가족노래자랑 경연대회를 구청장 및 관내외 인사분들과 많은 주민들이 함께하여 성대한 구민의 날 기념행사를 하였습니다.
구민의 날 구민 가족 노래자랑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에 앞서 미추홀구의 구청장님 축하 인사 말씀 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노래자랑 와가지고 막 인사 말씀 길게 하면 별로 재미가 없더라고. 노래 하나 부르면 안 될까요?
아, 그게 좋을 것 같네요.
담배 연기 처음 만난 사람을 하고 한없이 울던 그 사람.
그러면 두 번째 참가자, 문학동 노래교실에서 가장 잘하시는 분이 나오신 거예요?
그렇다나 봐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문학동의 자랑 우리 김명자님의 노래 임진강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불빛 꺾어 불면 물새도 노래하던 옛 이야기 속삭이며 흐르는 임진강아, 노졌던 뱃사고 어디로 가고 쓸쓸한 나루터에 배만 떠있나. 울지 마라 물새야 울지를 마라. 세월 가면 또 오겠지.
자, 이번에는요, 우리 미추홀릭이라는 팀이라고 하는데요. 여러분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시죠.
청소년들이 같이 수련관에서 더 재밌게 놀 수 있도록 <laughs> 저희가 나와서 홍보하기 위해 왔습니다.
미추홀구 청소년 수련관 화이팅!
자, 노래는요, 한잔해라는 노래를 굉장히 안 어울려. 한잔해가 누구 노래죠? 한잔해?
연기, 개그맨 연기.
아, 개그맨 영기 씨의 한잔해. 세 분은 뭐 한 잔씩 하고 계신가요?
아니요, 저 하지 않았지만 하는 느낌으로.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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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해가 쏜다 한 잔에.
월요일은 월세 먹는 날, 화요일은 화가 나는 날, 극지에 앉아 목이 말라 앉아, 금요일은 불금이니까 밤새도록 한 잔 어때요?
이경녀입니다. 노래가 부르고 싶어서 여기 미추홀구에 왔거든요. 저 미추홀구를 너무 사랑합니다.
자, 노래는 어떤 거 준비하셨어요?
안동역이요.
안동역에서 진짜 노래 좋죠. <laughs> 자, 안동역에서 신나게 한번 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바람에 날려버린 허무한 맹세였나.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새벽부터 오는 눈이 문까지 덮는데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오지 않는 사람아.
왔어 왔어요. 사랑이 왔어요. 매일같이 오는 사람 아니에요. 여기 왔어요. 내 앞에 왔어요. 정말 잡고 싶어요. 왔어 왔어요. 드디어 왔어요. 내일이면 떠날지도 모르는 걸. 오늘이 아니면 놓칠지 몰라요. 당장 잡아볼까요? 사랑은 늘 예고 없이 찾아온대요. 첫눈에 난 반해버렸죠. 어떡하면 내 사람 만들까. 왔구나 네가 왔어. 오래 기다렸던 나의 사랑이다. 왔구나 네가 왔어. 나의 이 마음을 훔쳐버렸구나. 왔구나 왔어요. 왔구나 왔어요.
이렇게 무대 많이 서보셨어요?
처음이에요.
처음이에요. 안 떨리셔도 안 떨리는 것 같아요.
뭐 별로 안 떨려요.
평소에 뭐 노래나 이런 거 많이 하세요?
네?
노래나 이런 무대 많이 쓰세요?
아니요, 전혀 선 적 없고요. 지금 57년 만에 처음입니다.
와, 57년 만에 처음 쓰는데 하나도 안 떨리고 계세요. 그리고 어떤 노래 해주실 거예요?
있는 거 주는 거야.
있는 거 주는 거야. 자.
있는 거 주는 거야. 없는 것도 아닌데 사랑은 있을 때 주는 거야. 사는 게 힘들고 외로울 때 노래로 스트레스 풀어봐. 애창곡도 좋고요, 최신곡도 좋아요. 노래는 우리들의 엔돌핀이야. 있는 거 주는 거야. 없는 것도 아닌데
사랑은 있을 때 주는 거야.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인천 농아인협회 미추홀지회 지회장 문중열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정말 좋은 일 많이 하시고 또 이렇게 사람들과 소통을 도와주고 계신데 주로 우리 미추홀 지회는 어떤 일을 하고 계신가요?
예.
네, 주로 어떤 일을 하고 계시죠? 네.
저희 미추홀 지회는 청각장애인들의 수화통역, 미추홀지회 관내 거주하는 청각장애인이 3,416명 많습니다.
오, 3,400명이 돼요.
네, 그 중에서 그분들이 저희가 수화통역, 그리고 상담, 그리고 저희가 수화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이야, 그러면 혹시 주변에 이렇게 수화를 필요로 하시는 분들은 어디다 연락을 하면 되나요?
네. 전화번호 032-215-0100 100번.
전화번호 032-215에 그러면 우리 인천 동아인협회에서 그대 없이는 못 살아 준비했습니다. 음악 주세요.
전주 1절
좋아해, 좋아해, 당신을 좋아해. 저 하늘에 태양이 돌고 있는 한 당신을 좋아해. 좋아해, 좋아해, 당신을 좋아해. 밤하늘의 별들이 반짝이는 한 당신을 좋아해. 그대 없이는 못 살아. 나 혼자서는 못 살아. 헤어져서는 못 살아. 떠나가면 못 살아.
2018 KBS 전국 노래자랑 미추홀구 편에서 인기상을 받고 연말 결선에서 당당히 대상을 수상한 인천 출신 최연소 걸그룹이 우리 미추홀구 구민 여러분들을 위해서 와줬다고 합니다.
슬픔을 털어옮기고 사랑을 노래하네요. 야! 얼쑤! 돌고 돌아 빙글빙글 결국엔 다 같은 것을 남들과 비교하지 마요. 그냥 날 안아주세요. 난 특별한 걸 화려한 걸 바란 게 아니야. 내겐 당신뿐 정말 사랑해. 알쏭달쏭 알쏭달쏭 정말 모르겠어요. 알콩달콩 알콩달콩 그렇게 살고 싶어요. 나나나나나나나나 슬픔을 털어넘기고 나나나나나나나나 사랑을 노래할래요. 알쏭달쏭 알쏭달쏭 정말 모르겠어요. 알콩달콩 알콩달콩 그렇게 살고 싶어요. 나나나나나나나나 슬픔을 털어넘기고 나나나나나나나나나 사랑을 노래할래요.
자, 그러면 다음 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한가닥 깊은 밤에 세월 적에 그리워하는 것은 아니야, 보고파는 것도 아니야, 미련은 더더욱 아니야. 버림받은 내 청춘을 술잔을 붙잡고 사랑의 노래를 부른다. 이별의 노래를 부른다. 다시 못 올 내 사랑아. 웃으면서 큰 소리 치지만 남자는 속으로 운다.
지금 손주가 몇 살이에요?
손주 대학교 1학년 올해 들어갔어요.
오, 진짜로요? 그렇게 안 보이세요? 나이가 좀 있으신가 봐요.
예.
오, 되게 젊어 보이시는데.
7학년 3반.
7학년 3반. 우와! 7학년 3반처럼 안 보이세요. 7학년 2반처럼 보이세요.
잊어야 한다고 다짐하면서 돌아섰던 가슴 속에 미움인지 그리움인지 알 수 없는 그대 생각. 잊으면 모두 그만인 것을 왜 이렇게 잊지 못할까. 오지 않을 그 사람을 행여올까 기다리는 바보 같은 미련일까. 난 눈을 감아요. 빛과 그대 모습 사라져. 이제 어둠이 밀려오네.
저 파란 어둠 속에서 그대 왜 잠들어가나. 세상은 아직 그대 곁에 있는데 사랑은 아니지만 우리의 만남 어둠은 사라지네. 시간은 빛으로 물들어 또다시 흐르네. 내 눈빛 속 그대.
하다가 이렇게 참여하게 되셨습니까?
아, 여기 저희 이제 남구에 이사 온 지 한 2년 정도 됐는데 저희 신혼 부부입니다.
네.
그래서 네.
와, 신혼부부가 살기 좋은 동네인 것 같아요?
<laughs> 아예 뭐 환경도 좋고 뭐 조용한 부분도 있어서 좀 편한 것 같아요.
네. 특히 아이 키우면 정말 좋다는 게 느껴지고 여기가 정말 우리 아이들을 위해 뛰어놀 수 있는 문화공간 체육시설이 정말 많거든요. 빨리 아이는 언제쯤?
네, 맞습니다.
네.
아, 예, 내년쯤 만날 것 같습니다.
내년쯤.
벌써 며칠째 전화도 없는 너, 얼마 후면 나의 생일이란 걸 아는지 눈치도 없이 시간은 자꾸만 흘러가고 난 미움보다 걱정스러운 맘에 무작정 찾아온 너의 골목 어귀에서 생각지 못한 웃으며 반기는 너를 봤어.
사실은 말야 난 많이 고민했어. 내게 아무것도 해줄 수 없는 걸. 아직 많이 모자라도 가진 것 없어도 이런 나라도 받아줄래. 너를 위해서 넌 나를 위해서 걸 당겨주지 못하지만
난 너에게만 이제 약속할게. 오직 너를 위한 내가 될게. It's only for you, just wanna be for you.
넌 그렇게 지금 모습 그대로 내 곁에 있으면 돼. 어린데도 나 행복할 수 있도록.
인기상 우수상입니다. 네.
자, 축하합니다.
자, 두 팀, 네, 너무너무 고요.
사진 한번 찍죠.
자, 우리
사진 찍을.
뜻깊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모든 분들 너무너무 잘해주셨고요.
저는 미추홀구 주민이 된 지 4개월 만입니다. 4개월 만에 이런 큰 영광을 가지게 돼서 너무 행복하고 감사합니다.
대상 받을 줄 몰랐는데 이렇게 받게 돼가지고 너무 기쁘고요. 미추홀구 화이팅입니다. 사랑해요. 우와!
하나, 둘, 셋, 화이팅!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성격도 화끈하다네.